옛날 옛적 한적한 마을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평생을 농사지으며 살았지만 자식이 없어 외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노인은 밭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앞을 가로막는 거대한 귀면신을 만났습니다. 귀면신의 얼굴은 반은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었고 반은 무서운 귀신의 얼굴이었습니다. 귀면신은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소원을 하나 들어주겠다. 하지만 대가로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바쳐야 한다. 노인은 오랫동안 고민하다 가족과의 추억이 담긴 땅을 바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땅은 노인에게 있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귀면신은 노인의 결정을 받아들였고 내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하지만 기억하거라. 모든 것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라며 사라졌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노인은 마을 근처 숲에서 작은 아기를 발견했습니다. 아기는 건강해 보였고 노인은 아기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아기는 빠르게 성장했고 노인은 마치 자신의 자식처럼 아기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라진 사람들은 모두 노인이 아기를 발견한 숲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보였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숲이 저주받았다고 소문을 내기 시작했고 노인의 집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자신이 받은 소원과 사라진 마을 사람들 사이에 연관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노인은 귀면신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귀면신을 만나기 위해 숲으로 들어간 노인은 긴 시간을 헤매다 마침내 귀면신을 만났습니다. 귀면신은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소원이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했지. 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행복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야. 내가 선택한 것이 가져온 결과야. 노인은 깊은 후회와 함께 귀면신에게 마을 사람들을 돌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귀면신은 내가 바친 것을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는 다른 것을 희생해야 한다. 선택은 내가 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노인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생명을 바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대가로 마을 사람들은 무사히 돌아왔고 아기는 사라졌습니다. 노인이 희생한 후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지만 노인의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지며 사람들은 귀면신의 존재와 선택의 중요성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귀면신 이야기는 욕심과 소원, 그리고 그 대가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으며 선택의 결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 줍니다.